영어 스피킹 연습을 하기 위해서 클릭해 주신 분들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영작 다 해보셨다면 저와 함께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보시죠. 그 사람 농담에는 웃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핵심 표현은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런 표현이죠. 어쩔 수 없다라는 표현을 내가 직역으로 알고 있다면 그대로 쓰면 되겠지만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풀어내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내가 선택의 여지가 없다. 그런 말 가능하겠죠. I have no choice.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I have no choice but to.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죠. 내가 뭐뭐 하는 거 외에 선택의 여지가 없다. I have no choice but to. 웃는 거죠. 웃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Laugh. 내가 웃는 대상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전치사 at을 써야 되죠. Laugh at 그 사람의 농담, his joke. 이렇게 만들면 되죠. I have no choice but to laugh at his joke. 원어민의 문장을 보겠습니다. I can't help laughing at his joke. Can't help ing. 어쩔 수 없다라는 뜻이죠. 이거는 딱 정해진 표현입니다, 여러분. 도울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 can't help ing 어쩔 수 없다. 요거를 덩어리로 외워두셔야 되겠어요. I can't help laughing at his joke. 자, 다음 문장. 건강보다 더 소중한 건 없어요. 주어를 건강으로 해보겠습니다. Health is 더 소중하다. More important. 비교 대상이 나와야 되죠. Than 무엇보다도 anything else. Health is more important than anything else. 이렇게 하면 되죠. 우리가 한국어 문장을 봤을 때 이 문장의 핵심 의미가 뭡니까? 건강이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건강이 소중하다. 더 소중한 건 없다. 이렇게 하는 거는 하나의 표현 형식이지 핵심 의미는 그냥 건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직관적으로 만들면 그냥 health is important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끝나는 거죠. 우리 솔직한 얘기로 연습할 때는 뭐 more important than anything else 이런 거 내가 천천히 하면 만들 수 있는데 실전에서 저렇게 잘 안 나옵니다. 실전에서 우리는 어떻게 만든다? 그냥 health is important 이렇게 하고 끝이죠. 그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게 현실적인 영어이고 어떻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More important than anything else. 이런 식의 영어를 내가 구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원어민이 만든 문장을 보겠습니다.
Nothing is more precious than health. 건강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은 주어로 nothing을 잡아야겠다는 발상 자체를 못합니다. 이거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거죠. 저도 항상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어요. Nothing is more precious than health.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여기서 주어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Everything. 앞으로 잘 될 거니까 미래 시제를 써야 되겠죠. Everything will be alright. 간단하죠? 여러분, be going to 써도 됩니다. Everything is going to be fine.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 Will be going to. 이거 두 개는 다 미래를 나타내지만 뉘앙스의 차이가 살짝 있죠? Will. 이거는 계획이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미래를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가 방 청소 좀 해라. 알았어요. 할게요. 할게요. 그때 쓰는 거죠. 내가 청소를 할 계획이 없었죠. 근데 엄마가 말을 하니까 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잖아요. 그때는 I will do it. 그렇게 쓰는 거죠. 반면에 be going to는 계획이 된 거죠. 내가 내일 친구 만나서 7시에 영화 보러 갈 거야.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싶다면 I'm going to blah blah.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참고하시고요. 자, 원어민이 만든 문장을 보겠습니다. Everything will work out. Work out. 일이 잘 풀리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운동하다 라는 뜻도 있죠. I work out in the gym. 체육관에서 내가 운동한다. 이렇게도 work out 사용할 수 있습니다. Everything will work out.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장. 전 그 사람 제안에 찬성했어요. 내가 찬성하다. 이거 먼저 하면 되겠죠? I approved. 찬성했다. 그 사람이 제안한 거예요. What he suggested. I approved what he suggested. 가능하겠죠. 찬성하다라는 표현으로 I was in favor 이런 말도 있죠. I was in favor of his proposal. Proposal, 제안이죠. 그 사람의 제안에 I was in favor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찬성하다라는 표현이 정말 안 떠오른다. 그러면 간단하게 해야 되겠죠. I liked his idea. 그 사람 생각이 나 마음에 든다. 이렇게라도 표현을 해야 되겠죠. 조금 의미는 다르죠. 하지만 찬성하다가 안 떠올라. 그러면 뭐 이렇게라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I liked his idea. 자, 원어민이 만든 문장을 보겠습니다.
I agree to his proposal. Agree, 동의하다. 이 동사를 가장 많이 쓰겠죠. I agree to his proposal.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오늘은 제게 중요한 날이었어요. 주어는 today 하면 되겠죠. Today. 시제를 뭘로 해야 됩니까? 여기서는 시제 잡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한 날이었어요. 과거죠. Today was important. 나한테. For me. 간단하죠? 여기서 핵심은 시제를 과거로 내가 잡았느냐. 여러분 분명히 today is important 이런 식으로 만들었겠죠. 시제를 넣어야 됩니다. Today was important for me. Today was important day. Day가 앞에 나와 있어서 약간 중복되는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굳이 하겠다면 important day for me 이렇게 해도 되죠. 여러분 뭐가 하나 빠졌죠? Day 이거는 단어기 때문에 앞에 관사가 나와야 되죠. On이 나와야 됩니다. Today was an important day for me. 이런 식으로. 자, 원어민이 만든 문장을 보겠습니다. 똑같이 만들었는데 형용사만 다른 거를 사용했어요. Crucial, 중대하고 결정적인 그런 뜻이죠. Important, 이거는 너무나 다 아는 거니까 crucial 이런 표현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Today was crucial for me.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전치사 for를 쓰고 있는데 이거 분명히 today was crucial to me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두 개 다 틀리지 않습니다. 다만 뉘앙스의 차이가 약간 있죠. To를 쓰게 되면은 이거는 느낌이 그냥 객관적인 사실만 전달하는 느낌입니다. 오늘은 그냥 중요한 날이었다. 근데 for를 쓰게 되면은 이거는 약간의 감정적 동요가 들어가는 느낌이 되죠. 진짜 의미가 있는 날이어서 되게 울컥했다거나 감정적인 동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뉘앙스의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내가 쓰면 되겠죠. 제가 생각할 때는 crucial 이런 말을 썼다면 중요하고 결정적인 거니까 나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렇게 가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for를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분명히 to를 써도 괜찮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느낌의 차이만 내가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 I can't help laughing at his joke. I can't help laughing at his joke. Nothing is more precious than health. Nothing is more precious than health. Everything will work out. Everything will work out. I agree to his proposal. I agree to his proposal. Today was crucial for me. Today was crucial for me.